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아파트 분양 정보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하시는데 이제 중요한 것은 해당 지역에 살아야지 당첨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하지만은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분양 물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도권에 거주하고 있다면 당첨 확률을 높일 수가 있고, 그리고 세 개의 블럭이 동시 청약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제공해 드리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파트 분양 물량 소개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성배 TV.
보는가 텐데크.
오늘은 동시청약 추첨 70% 의정부 고산수자인이라고 하는 주제로 제가 영상을 좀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이 의정부 고산수자인의 물량들을 좀 다루어 줬으면 좋겠다는 내용들이 댓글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1월에 추천 물량 중에도 이 고산수자인에 대한 부분을 언급을 했지만은 오늘 이 만드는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물량 같은 경우에 우선 주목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을 간단히만 살펴본다면, 첫 번째로 수도권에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이 모두 청약이 가능합니다. 대규모의 택지 개발 지구로 이제 공급되는 아파트 물량이기 때문에 이제 의정부에 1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 30%, 그리고 경기도 20%, 수도권 50%로 이제 수도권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1순위로 청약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동시 청약이 가능합니다. 이 세 개의 블럭이 이제 동시에 분양을 시작을 하는데 이 세 개의 블럭들을 동시 청약 가능하기 때문에 먼저 당첨자로 선정되신 그런 부분들이 이제 효력을 발생한다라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추첨제 물량이 있습니다. 그래서 8호제곱미터의 초과 물량에서는 70%의 추첨 물량이 있기 때문에 가점이 낮으신 분들이라고 해도 추첨제를 통해서 당첨이 될 수 있는 그런 물량이기 때문에 이러한 장점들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신 것 같고, 이제 이 주변에 이제 2020년도에 입주를 한 아파트들과 가격을 비교해 본다면 분양가 자체가 아주 높게 책정이 되었다고 보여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모두 이제 통합해서 본다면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도 될 만한 물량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는 지금 현재 당첨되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시점입니다. 아파트 청약에. 그래서 이러한 신규 물량에 좀 관심을 갖고 보시면 어떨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러면 이 아파트의 사업 개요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의정부 고산지구의 C1, C3, C4 블럭으로 3개의 블럭이 동시 분양을 하고, 이 조감도에서 보게 된다면 C1 블럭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C3 블럭이 있고, 그리고 C4 블럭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지구가 연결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제 초등학교 예정 부지도 있고, 뭐 주변에 천이 흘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민락지구가 있어가지고 그 민락지구에 있는 인프라를 간접적으로 지금 현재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총 세대수가 2000세대를 넘습니다. 그래서 세대 규모는 적정 규모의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건축 규모는 C1 블록이 이제 240세대 작죠. 그리고 C3 블록이 1134세대, 그리고 C4 블록이 이제 1033세대로 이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물량들이 이제 중대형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여기에서 85제곱미터 이하의 물량들은 100% 가점제로 당첨자를 선정하게 되고, 이제 85 초과하는 이 물량들 같은 경우에는 앞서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70%의 추첨제 물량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만약에 이 의정부 쪽에 주거지를 두신 분들, 그리고 저가점의 분들이라면 이 추첨제 물량들을 적극적으로 공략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입주 시기 같은 경우에는 2023년 5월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 분양 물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지 분석을 보게 된다면 워낙 많이 이 입지 분석을 했기 때문에 간단히만 좀 본다면, 거시적으로 보게 된다면 이제 의정부역이 있습니다. 의정부역 같은 경우에는 GTX C 노선이 정차하게 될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의정부역 같은 경우에 이제 제가 경매를 했던 2000년대 뭐 초반대, 그때 뭐 지분이 15평에서 20평 되는 빌라들이 4천만 원, 5천만 원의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뭐 1억 8천, 2억까지도 오르면서 매매를 했었던 그런 기억들이 있는데, 이 의정부역의 신규 아파트들의 가격의 상승 여력은 지금 무섭습니다. 뭐 신규 아파트들이 워낙 다 무섭죠. 그리고 이 의정부역에서 좀 더 들어가게 되면 이제 탑석역, 7호선이 연장되는 탑석역이 있는데, 2025년에 이제 개통 예정인 그 7호선 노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인근에 수자인 아파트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이제 좀 구체적으로 보게 된다면 민락지구가 있고, 이 민락지구에 있는 인프라를 좀 간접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마트라든가 뭐 코스트코 같은 것들을 활용할 수가 있고, 뭐 영화 극장, 메가박스 같은 것들이 민락지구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탑석역 인근에 이제 있는 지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곳이고, 법조타운이나 이런 추후에 이러한 직주 근접에 따른 수혜를 볼 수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고산초등학교가 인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변에 이제 녹지 공간들이 풍부하다고 보시면 되겠고, 제가 보는 지금의 현 부동산 시장에서는 신축 아파트, 신규 아파트들의 가격 상승력이 무섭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에서는 뭐 아주 고분양가의 아파트가 아니라면은 내 집 마련을 하루라도 빨리 할 수 있는 기회를 맞이한다면 하는 게 좋다고 보여지는 그런 시점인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대강 로제비앙이 바로 인근에 있고, 그리고 대방 노블랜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아파트가 있는데 이 아파트들은 2020년도에 이제 입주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가격대를 본다면 이제 호가는 7억에서 8억 정도가 됩니다. 물론 호가입니다. 호가. 그리고 실거래 가격은 이제 5억대를 넘어서 가격 형성이 돼 있는데 이 5억대 실거래가를 가지고 비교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2020년도에 입주를 했기 때문에 이 실거래가는 의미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실제 거래는 됐지만 정상적인 거래라고 보여지진 않습니다. 뭐 정상적인 거래일 수도 있지만 정상적인 거래 가격을 이제 책정하기 위해서는 2년이 지난 비과세 물량들을 봐야 됩니다. 비과세 물량들. 비과세 물량들을 봐야 되는데 비과세 물량이 아닌 최근에 이제 있는 물량들이기 때문에 이런 5억의 실거래가가 된 가격들은 합당한 가격이라고 저는 보여지지 않고, 지금 호가 측면에서 본다면 7억과 8억의 이 호가가 형성되어 있는데 뭐 호가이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책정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뭐 보수적으로 봤을 때 이 실거래가하고 비교를 한다고 해도 84 타입을 봤을 때는 분양가 자체는 그렇게 많이 책정이 되었다고는 보여지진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여기에 이제 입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 반드시 가셔서 입지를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 지금 현 시점에서 이제 본다면은 투자 측면에서 이런 물량들을 무조건 내 집 마련하는 것보다는 실제로 실거주 여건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직접 가셔서 현장을 보시고 현명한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지 배치도 같은 경우에는 C1 블록입니다. 이 C1 블록 같은 경우에는 블록이 작기 때문에 이제 두 개의 동으로 된 모습이고, 여기 이제 전체의 그 단지 배치도를 본다면 제가 봤을 때는 C1 블록은 좀 작다는 생각이 들죠. 그래서 C3나 C4가 좋다고 보여지고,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에 C1이나 C3 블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대수보다는 이제 평형대가 8, 5제곱미터 이하의 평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 상승력을 좀 깊게 탄력 있게 가기 위해서는 대형 평형이랑 같이 이루어진 아파트들이 그래도 다소 가격 형성을 이루는 데 있어서 가격 상승 여력이 높습니다. 그런 것을 봤을 때는 C4 블럭이 이제 대형 평형하고 같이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가격 상승 여력이 C4가 더 클 수도 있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부지가 이제 이쪽으로 들어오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렇게 된다면 C3나 C4 블럭이 C1 블록보다는 좀 매력적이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C3의 단지 배치도입니다. C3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79 타입으로만 모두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단일 평형으로 이루어졌고 이제 타입은 AB 타입으로 나뉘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중앙에 공원이 이렇게 있는 모습이고, 이제 대부분의 A 타입 판상형 구조로 이렇게 분홍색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탑상형의 구조 79B 타입이 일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1블록보다는 이 3블록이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왜냐하면 세대수가 좀 많고 공원화가 좀 잘 돼 있는 것으로 보이고 초등학교도 근접하고 있기 때문에 좀 C3 블록도 괜찮아 보입니다. 지금 보시는 배치도가 이제 C4의 그 배치도입니다. C4 블록이 이제 제일 먼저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그래서 C4 블록에서 당첨이 되면 C1이나 C3의 청약을 신청했다고 하더라도 여기 효력 발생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이제 85제곱미터 그 이하는 100% 가점제인데 85 초과의 물량들은 70%의 추첨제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101 타입과 125 타입이 있는 이 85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그런 물량이 있는 것이 이제 C4 블럭입니다. 그래서 저가점대의 분들이라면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 C4 블럭에 101제곱미터하고 125제곱미터를 이제 청약 신청을 하셔야지 이제 70%의 당첨자 선정을 하는 그런 추첨제 물량을 통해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대부분 판상형의 모습이고 단지 배치도는 좀 동간거리가 좀 좁아 보이기도 하지만은 그래서 판상형 구조로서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저가점대의 분들이라면 이 101제곱미터, 125제곱미터의 물량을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1의 이제 79A 제곱미터의 물량을 보겠습니다. 보면은 이제 217세대의 물량이고 구조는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때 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침실 1 안방이죠. 안방에 드레스룸도 양면으로 되어 있고 드레스룸에 창문도 잘 있는 모습이고 파우더룸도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침실 2와 침실 3, 침실 3에도 붙박이장이 있는 것으로 보이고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팬트리 상당히 넓어 보입니다. 이 정도면. 그리고 주방 팬트리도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팬트리 공간이 잘 구성이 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알파룸이 없다는 것은 좀 단점으로 보이긴 하지만 이 정도면 발코니도 이렇게 상당히 넓게 빠져 있는 것 같고 구조 자체는 이 79A 타입의 구조는 괜찮은 것으로 보입니다. 79B 타입도 보겠습니다. 23세대이기 때문에 굉장히 세대수가 작습니다. 이거 당첨되기가 뭐 가점으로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고 구조를 보니까 더 쉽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유를 보면은 이제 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79 타입 같은 경우에는 둘 다 포베이로 잘 구성이 되어 있고 안방을 보게 된다면 이제 침실 1에 드레스룸이 이렇게 구성이 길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알파룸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알파룸이 제가 봤을 때 인상적인 것은 이제 창이 두 개의 창이 나 있습니다. 전면창과 측면창이 나 있고, 이제 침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전면창이 나 있는데 이 드레스룸에도 측면창이 나 있죠. 그래서 이 창문이 많이 있다는 것이 굉장히 장점적인 부분으로 보여지고, 그리고 현관으로 진입을 했을 때 이제 팬트리가 현관 팬트리와 주방 팬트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발코니 면적도 상당히 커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때. 그래서 79B타입 같은 경우에는 구조가 상당히 우수한 구조로 보여집니다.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세대도 작기 때문에 구독자분들께서는 이 물량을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제가 봤을 때는 방이 알파룸까지 있기 때문에 상당히 구조가 좋아 보입니다. C3의 79A 타입은 앞서서 본 A타입 같은데요. 이제 세대수가 919세대입니다. 그래서 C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에 있는 물량인데 보시면은 A타입의 물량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A타입 같은 경우에도 구조가 괜찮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3 블록의 79B 타입은 이제 비슷하기 때문에 이 타입은 보지 않고 세대만 보면은 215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3 블록 같은 경우에는 앞서서 본 79A 타입이 상당히 많은 그런 주력 평형대로 보이고, 79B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대수가 그래도 A 타입과 비교한다면 많지가 않습니다. 구조 자체는 B 타입이 제가 봤을 때는 괜찮아 보입니다. C4 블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새로운 평면이 나오는데요. 69A 타입인데요. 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98세대이고 타입 자체의 구조는 굉장히 평면 잘 뽑은 것 같아요. 한양 수자인에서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여기는 이제 기역자 드레스룸이 안방에 들어가고, 제가 봤을 때 특이해 보이는 것은 뭐 팬트리 공간이 현관 팬트리가 있고 그리고 주방 팬트리까지 69 타입인데도 불구하고 넣어놨습니다. 제가 봤을 때 알파룸은 없지만은 그래도 드레스룸도 크기가 괜찮고 팬트리 공간과 현관 팬트리가 있다는 것이 장점적으로 보입니다. 맞통풍 뭐 가능한 그런 구조이고, 여기 69 타입인데도 보면은 여기 개수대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손을 씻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보면은 제가 봤을 때 상당히 우수한 평면이라고 보여집니다. C4 블럭의 69B 타입 48세대, 세대수가 얼마 안 되는데 여기도 평면이 굉장히 우수하게 보여지네요. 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 안방에 기역자 드레스룸, 창문 잘 나 있고, 그리고 파우더룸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발코니도 넓은 모습이고, 팬트리 공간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팬트리 상당히 큽니다. 69 타입인데도 불구하고 창문까지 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진입을 하게 됐을 때 현관에도 팬트리가 있네요.
제가 봤을 때는 그 69AB 타입이 모두 평면이 우수합니다. 이 정도면은 거의 뭐 상위 20% 안에 드는 평면이라고 보여집니다. 알파룸 없는 거 빼고는 우수한 평면이라고 보여집니다. C4 블럭의 이제 84 타입인데요. 84 타입이 처음 나오는 것 같은데 이제 480세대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제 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좀 아쉬운 것이 제가 봤을 땐 79 타입과 봤을 때 크게 뭐 차이가 나는 부분은 뭐 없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팬트리, 그리고 주방 팬트리 79 타입에서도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그리고 드레스룸도 좀 넓어 보이기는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의 봤던 평면들이 워낙 우수했기 때문에 이 84 타입의 평면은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물론 자체만 본다면 우수한 평면인데 이 84 타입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알파룸 공간을 하나 넣어줄 만도 한데 오히려 79B 타입이었나요? 거기에 이제 서재 형식으로 알파룸이 있었죠. 제가 봤을 때는 거기 평면이 굉장히 나쁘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드레스룸도 굉장히 넓게 빠져 있었고, 그래서 84 타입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평면, 이 자체 평면은 좋지만은 이 한양수자인에서 지금 보여지는 평면에서는 84 타입 치고는 그래도 좀 우수해 보이지 않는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C4 블럭의 이제 101 타입입니다. 이 70%의 추첨제 물량이 있기 때문에 저가점대의 분들이라면 관심 있게 보시면 좋겠고, 283세대입니다. 포베이 형식이고, 그리고 침실 1에 이제 알파룸 공간이 있고, 그리고 드레스룸도 잘 있고, 구성 자체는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팬트리 공간이 넓습니다. 그리고 주방 팬트리도 넓어 보이고, 발코니도 네모 반듯해 보이는 것 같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구성은 굉장히 나쁘지 않은 구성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101 타입, 이 101 타입 같은 경우에도 구조를 상당히 잘 뽑는 건설사들이 많습니다. 제가 이제 기억나는 것 중에 이제 푸르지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혁신적으로 뽑았던 그런 평형들도 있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한양수자인의 그 평면 치고는 그렇게 나쁜 평면은 아니라고 보여지고, 이제 저가점대의 분들이 당첨을 노릴 수 있기 때문에 이 물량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4 블록의 125제곱미터의 물량인데요. 이 124세대의 물량이 있고, 여기도 70%의 이제 추첨제 물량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가점대의 구독자분들이라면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냥 노멀한 그런 평면이라고 보여집니다. 포베이에 침실 4까지 4개의 방이 있고, 그리고 드레스룸 좀 작아 보입니다. 평형대에 비해서 드레스룸은 좀 작아 보이고요. 그리고 맞통풍이 가능한 구조 있고, 나머지 뭐 특별한 부분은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팬트리가 현관 팬트리 있고, 여기 주방 팬트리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추첨제 물량이 있기 때문에 저가점대의 분들이라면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청 자격하고 선정 방법은 제가 간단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자료 그리고 특별공급에 대한 그런 자료들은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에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자세히 원하시는 정보가 있으신 분들은 제가 링크 하나 걸어 놓을 테니까 그거 통해 가지고 보시면 자세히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1순위 조건은 뭐 여느 그런 아파트와 똑같고, 이제 중요한 것이 의정부 1년 이상 거주자 30%, 경기도 6개월 이상 20%, 그리고 수도권에 50%의 물량을 배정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이 해당 지역에 거주하고 있지 않아도 청약 신청을 해서 당첨될 수 있는 그런 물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제 8호제곱미터는 가점제 100%, 하지만은 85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추첨제가 70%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 같아요. 가점제를 통해서 내가 가점이 만약에 높으신 분들 같은 경우 뭐 60점 중후반을 넘어가시는 분들이다. 그런 분들은 본인이 가점을 더 늘릴 수 있다면 그런 가점 관리들을 해가지고 원하는 지역들에 청약 신청을 하시면 되겠죠. 하지만은 가점이 뭐 20점, 30점 낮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첨제 물량만을 바라봐야 되고, 또는 이 해당 지역이 아니면 이런 대규모 택지 개발에 따라서 이 공급 물량들이 나누어지는 이런 물량들을 보시고 청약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1주택 처분 조건으로도 청약 신청이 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추첨제 물량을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게 보시고, 청약 신청한다고 해서 당첨이 안 되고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지속적으로 계속 나오는 물량들에 관심을 갖고, 이게 청약 신청을 해서 되면 좋은 겁니다. 꼭 당첨이 되기 위해서 꼭 내가 당첨이 돼야지, 돼야지, 돼야지 이렇게 좀 불안한 심정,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청약 신청을 하시게 된다면 이 내 정신 건강이 별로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의 내가 공부를 하면서 하나의 좋은 뭐 게임을 한다 그런 느낌, 그런 생각을 가지고 되면은 좋다는 그런 마음가짐, 안 되면은 다음에 더 좋은 물량을 내가 노리면 되겠다 하는 생각으로 이런 물량들을 공부하시면서 하나 두 개씩 청약 신청을 하시고, 또 향후에 이런 가점 커트라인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청약 경쟁률이 얼마나 됐는지, 당첨 커트라인이 얼마가 됐는지 그런 부분들을 이제 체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분양 일정을 보게 된다면 18일에 특별공급, 그리고 1순위가 19일, 20일이 2순위입니다. 그리고 당첨자 발표가 C4 블록이 가장 빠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3개의 블록을 동시 청약을 원하시는 거를 하시되, 만약에 이 C4 블록에 당첨이 되신다면 이 효력 발생이 돼서 나머지는 이제 당첨이 돼도 효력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그 다음에 C3 블록이 27일, 그리고 C1 블록이 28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순차적으로 동시 청약을 하신 다음에 순차적으로 당첨자가 선정되는 것을 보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해당되는 빨리 당첨된 곳에 효력이 발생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분양 가격하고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격을 본다면 이제 79A 타입, B 타입 같은 경우에는 3억 후반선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서울과 비교한다면 굉장히 저렴한 전세값도 안 되는 그런 가격입니다. 그리고 물론 의정부에서도 조금 역세권이 아니긴 하지만은 이 정도 가격이면은 그래도 충분히 좀 매력 있는 가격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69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3억 초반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84 타입 같은 경우에는 4억 2천만 원, 그리고 101 타입과 125 타입 같은 경우에 이제 추첨제 70%의 물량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생각이 들어요. 이 두 개의 물량 같은 경우에. 그리고 두 개 다 해당 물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정말 운이 좋으면 당첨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여러분들께서 이 물량들을 보시고 관심 있는 물량들을 청약 신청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79A하고 79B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79B 타입이 세대도 작고, 여기 뭐 보면은 79B 타입이 세대도 작고 그리고 구조도 알파룸이 있어가지고 청약 경쟁률이 더 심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A타입, 79A 타입의 청약 신청을 하는 게 B타입보다는 청약 경쟁률이 좀 낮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워낙 뭐 좀 차이가 많이 나죠, 세대수가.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좀 물량이 많은 것들을 가점이 높으신 분들 한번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고, 이 추첨제 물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두 개의 타입을 본다면은 이 물량이 좀 작은 125 타입을 하는 게 경쟁률이 좀 낮지 않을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냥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요 101 타입 그리고 283세대 물량이 많기 때문에 이 물량 많이 늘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이 물량을 많이 넣고 또 5억대를 넘지 않기 때문에 가격에도 그렇게 큰 부담을 느끼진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물량이 제가 봤을 때는 경쟁률이 치열할 것 같아서 제가 청약을 넣는다면은 C4 블럭에서는 이 70%의 추첨제 물량이 있는 124세대 있는 이 C4의 125 물량을 넣을 것 같습니다. 이 물량을 넣을 것 같고, 그리고 C1이나 C3 같은 경우에는 79A 타입의 물량들을 청약 신청할 것 같아요. 저 같으면. 뭐 이런 거는 뭐 개인적인 제 생각이니까 여러분들께서 한번 본인만의 청약 전략들을 한번 짜보시고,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과 좀 생각해서 역발상적인 그런 청약을 하게 된다면 아무래도 청약 당첨 확률이 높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이제 가격적인 측면에는 84 타입을 기준으로 본다면 이 동일 수급권에 있는 대광이나 대방 노블랜드 같은 경우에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5억이 넘게 실거래가 찍혔고, 호가는 지금 7억에서 8억 정도의 이제 시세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호가이기 때문에 이런 가격이 지금의 현 실거래가를 반영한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리고 이 실거래가 역시도 2년이 지난 비과세의 그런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가격은 좀 제가 봤을 때는 낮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4억 2천, 이제 평당가가 이제 1200만 원이 조금 넘는 그런 가격인데, 제가 봤을 때 이 정도 가격이면 그래도 이쪽 지역에 내 집 마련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지 않을까, 가격 방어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아파트 가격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많이 고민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지금 현재 이제 청약을 해서 내 집 마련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시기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추첨제 물량이 있는 물량들 관심 있게 보셔야 됩니다. 가점이 낮으신 분들이라면 내가 거주하고 있는 지역이 아니고 그리고 나와 상관없는 지역이라고 하더라도 일단은 관심을 갖고 보실 필요성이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점점 더 청약을 통해서 내 집 마련하기가 지금 현 상황에서는 어려워지고 있죠. 향후에는 조정을 받거나 침체 국면이 오게 된다면 이런 반전, 드라마틱한 반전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그런 불황기가 와서 이런 물량들도 미분양이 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지금 현 시점을 봤을 때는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만 꼭 청약 신청을 해서 내 집 마련을 해야 한다는 그런 단편적인 생각보다는 좀 이런 마인드를 좀 여시고, 이런 외곽 지역이나 좀 먼 지역이라 하더라도 가격이나 또는 이런 구조라든가 또는 주변의 개발 계획들, 그런 상황들, 미래 가치들 이런 것들을 보신다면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분양 물량도 한번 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서 보시고 해당 부동산도 돌아보시고, 여러분들이 임장이라 그러죠. 이런 임장을 매주 하면 좋습니다. 매일 하면 좋고 매주 하면 좋습니다. 정말 시간을 내서 현장을 돌아보게 되면은 정말 내가 알지 못했던 그런 정보들, 옥석 같은 그런 귀중한 정보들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또 이런 부동산을 통해서 정말 해당 지역에 가치가 있는 개발 계획이라든가 예정돼 있는 것들, 그리고 급매의 물건들을 내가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해당 지역 한번 둘러보시고 현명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다시피 모든 선택, 판단은 본인 스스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본인의 자산은 본인 스스로가 만들어가는 거고 본인 스스로가 지키는 거예요. 그 누구도 의지하지 마시고 저도 의지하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만의 부동산 재테크 마인드 그리고 부동산의 그런 가치관들을 정립하셔가지고 청약신청을 통한 내 집 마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그리고 알람 신청까지 해주시면 이제 이러한 분양 정보뿐만 아니라 재테크 정보 그리고 부동산에 대한 많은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